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라정보통 최영식 멘토.
박병인 메이트입니다.
네. 인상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중국 배우 그 중지라고 하는데 오복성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그분이랑 좀 닮으시.
저 홍금보 닮았다는 얘기 한 번 들어봤습니다.
<laughs> 홍금보.
홍금보.
홍금보, 어, 닮았네요. <laughs> 이렇게 뭐 그런 연예인 닮았다고 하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장점일 수도 있어요.
아니, 제가 왜 기분이 좀 이상하죠? 불편하고.
<laughs> 어찌됐든 간에 뭐 우리 회원님들이 우리 박병인 메이트 보면 너무 이렇게 웃음을 유발하는 생활에 활력이 된다는 그런 투어가 진행이 된다고 자자해요.
<laughs>
아주 소문이.
아이, 그, 뜬금없는 소문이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아, 근데 회원님하고 자꾸 밥 먹자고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아, 저는 근데 같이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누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솔직히.
우리는 괜찮은데 또 우리 회원님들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 마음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 어, 광명시, 어, 궁금해하시죠? 신축빌라 현황과 시세 살펴볼 건데요. 지역 그 특색을 살펴봤을 때, 어, 행정동이 여러 개가 있지만 광명시에는 광명동, 철산동, 소하동 외에는 신축빌라 매물이 없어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광명동에 많은 이유는 아무래도 칠 호선 라인이 지나가기 때문에 대부분 그렇죠. 건축주들 입장에서도 아무래도 잘 팔릴 만한 지역에 집을 지어야 되겠죠?
아, 당연히요.
네.
수요가 많은 지역에 지어야 분양을 위한 집이기 때문에 건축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해야죠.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렇다고 하면 광명동에서는 당연하게도 광명 사거리역 그 주변에 매물이 포진돼 있을 거고요.
네. 네.
철산동 한 군데, 요 철산동 한 군데는 어, 분양이 조금 기간이 된 잔여 세대 한 세대 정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소하동에는 이제 금천구청 그 건너편 쪽으로 매물이 좀 있는 걸로 알고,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도상으로 한번 살펴보죠. 아, 소하동, 철산동. 철산동은 뭐 매물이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대부분이 광명동에 그 자리하고 있는데요.
네네.
그 개발 호재에서도 설명을 좀 드렸지만 왜 광명동에 이렇게 신축 빌라들이 몰려 있을까요?
아무래도 역세권을 많이 찾다 보니까 역세권에 지을 수밖에 없는데 다행히, 이게 다행인 겁니다.
네. 네네. 네.
광명 사거리역 주변에가 주거지입니다. 주거지.
네네네.
다른 지역은 예를 들어서 용도가 안 맞기 때문에 건축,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별로 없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렇고 광명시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네. 네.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광명 사거리역 주변으로 해서 신축 빌라가 있을 수밖에 없는 요인이죠.
네. 앞으로도 광명 사거리역 주변으로 대부분 신축 빌라는 광명시에서 그쪽으로 아, 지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죠.
네, 그 바로 예상이 맞고요.
네네.
어, 사실 다른 소하동 쪽에 생길 수 있는 가능성도 조금은 저는 봅니다.
아, 그쪽도 있죠. 네.
네.
하지만 소하동보다는 아무래도 선호도면에서 광명 사거리역 주변에 광명동이 아무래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가장 최고의 선호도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죠. 시세, 실입주금. 광명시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서울의 그 저평가된 지역이, 어, 도봉구, 그리고 금천구, 그리고 강서구, 구로구, 어, 일 구 부분, 네, 개봉 일 동구 치우친 부분.
네. 네. 네.
서울의 저평가된 지역보다 오히려 광명시가 시세가 높아요. 그러니까 경기도에서도 뭐 안양 일 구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뭐 과천이라든지 그리고, 어, 광명이라든지 시세가 상당히 높은 지역으로, 어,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투룸의 평균 시세가 이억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최저가가 이억 삼천만 원 정도. 투룸이라고 하면 보통 한 십 평, 십사 평 정도 되는 매물이 저 정도 가격을 하고 있는데요.
네, 거실 나오는 매물이죠.
네. 특징은 광명사거리역 주변에는 아, 투룸의 매물이, 그러니까 방 두 개짜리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그러니까, 어, 투자 목적보다는 실거주 목적으로 이렇게 분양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넓은 평수의 방 세 개짜리라든지 방 네 개짜리 매물이 조금 많은 것 같고요.
네.
아, 쓰리룸 평균 시세는 이억 팔천. 사실 이거보다는, 어, 삼억대 이제 초반대 매물이 많긴 하지만, 어, 말씀 주신 대로 최저가하고 최고가하고 평균을 내다 보니까 요 가격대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작은 평수의 쓰리룸, 그죠?
사실 광명 같은 경우에는 쓰리룸 좀 큰 평수는 거의 삼억이 넘어서는 편입니다.
네. 그렇죠. 네. 또 특징 하나 살펴보자면, 광명 지역에는 뭐 물론 이제 그 지역에 따라 다르고, 어, 뭐 용도에 따라 또 건폐율하고 용적률, 지을 수 있는 뭐 층이라든지 이게 다를 텐데요.
네. 네네.
특성상 보면 광명에는, 어, 그 아주 고층은 아니지만 주택하고 오피스텔하고 혼용된 이런 매물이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죠?
땅의 용도가 아무래도 일반 빌라 오, 육 층, 오 층, 육 층을 짓는 빌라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짓게 되어 있는데, 상업지역 같은 경우, 일반 상업지역 같은 경우 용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네. 높죠. 네.
높이 지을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텔이랑 그 주택이 혼용된 십 층, 뭐 십사 층 건물이 들어서고 있죠.
네. 그렇죠. 네. 하다못해 한 칠 층.
칠 층 정도의 건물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칠 층, 팔 층 건물이라 해도 보통 이 층이나 이, 삼 층은 오피스텔, 그 위층은 주택, 이렇게, 어, 매물이 나오고 있어요.
네.
물론, 어, 오피스텔이 같은 평수를 사용한다고 해도, 어, 분양가는 주택에 비하면 좀 나, 저렴한 편인 거고요.
네네.
뭐 아시다시피 요즘은 많은 매스컴이나 인터넷 서핑 등을, 어, 통해서 주거용 오피스텔, 그러니까 주거용 오피스텔은 등기는 없는 거잖아요. 그냥 오피스텔인 거잖아요.
네네.
예, 나중에 이제 전입신고 하시고, 어, 주거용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부분만 증빙을 하시면 재산세, 세법상 오피스텔도 주택으로 간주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네네.
결코 주거용 오피스텔이 불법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네, 네네.
상업지역이 있는 지역, 예를 들자면 광명이라든지 소사역이 있는 소사본동, 부천 지역, 부평까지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사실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 그렇죠. 부천, 부평까지. 네네. 네. 아, 강남에도 많잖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오피스텔. 네. 간혹 그 원룸형 오피스텔 임대 목적으로 지어진 부분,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일반 주거형 우리가 그 분양을 하고 있는 오피스텔하고 상당한 차이점이 있는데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잘못된 그 정보를 통해서 관리비가 상당히 많다고 뭐 듣는 경우도 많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대로 된 정보를, 어, 얻으셔가지고, 어, 조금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돼야 될 것 같고요.
허언이죠, 허언. <laughs> 네.
실입주금을 살펴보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이일 부동산 대책 이후 담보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줄었고요.
네.
물론 실수요자에 있어서는 오십 퍼센트까지 되지만 줄었고요. 광명시 같은 경우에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어요. 조정, 어, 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담보 비율이 칠십 퍼센트 같아요.
맞습니다.
같지만 단지 이제 기존에, 어, 집을 한 채 더 보유하신 분, 그 집에 이제 또 담보대출이 있으신 분은 광명 지역에서 내 집 마련을 하실 때 담보 비율이 육십 퍼센트로 줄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어, 광명 지역도 이렇게 시세가 낮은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면 뭐 평균 육천만 원, 칠, 뭐 팔천만 원 적어주셨긴 했지만, 네네,
네네. 실질적으로 보신다면 조금 더 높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규제 대상 지역이다 보니까 대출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 은행 쪽에서 대출을 발생시키는 건 조금 더 낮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보다 입주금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실입주금에 관련해서는 담보대출뿐만이 아니라 신용대출까지 포함해서 이 정도 금액이 있으면, 최하로 이 정도 금액이 있으면 분양이 가능하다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담보대출 외에 신용대출도 받으셔야 되는 그런 실입주금인 거예요.
그런 걸 전제로 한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팔천만 원으로 이렇게 적어놨지만 회원님께서 직접 분양을 받으실 때는 일억 담보대출만으로 원한다고 하면은 일억 이상은 보유하고 계셔야지 조금 더 무난하게 이렇게 분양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일억 이상은 가지고 계셔야 돼요. 맞습니다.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이게 왜냐면 오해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되니까.
아, 그럼요.
네네.
정확한 정보를 저희는 빌라정보통에서 드리기 때문에.
네네. 네. 근데 이 부분도, 어, 시일이 지날수록 지금 담보대출 규제는 강화되고 있어요. 그 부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네.
자, 대출 금리는 뭐 이렇게 한번 설명드렸으니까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고요.
네.
인근 지역과의 가격 비교. 물론 광명시에서 뭐 서울로 가면, 어, 좋긴 하지만, 어, 지역 그 시세 대비해서 지역을 넓힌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땐 칠 호선 라인으로 넓히는 그 노선을 타고 넓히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봤을 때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광명에 이제 구하신다면 그 부분은 어찌할 수 없지만 또 추천하는 지역이 또 인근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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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컨대 부천의 춘의역, 뭐 까칠역 같은 경우에는 뭐 신축 빌라가 들어올 수 없는 여건이기 때문에요.
네네. 네네네네. 있긴 있어도 역하고의 거리가 좀 환경은 깨끗하지만 역을 이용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광명에서 그 시세가 워낙 높기 때문에 어, 생각했던 시, 내 그 보유하고 있는 자원보다 많이 필요하다.
거리가 굉장히 좀 있는, 있는 편이죠. 네.
그러면은 이제 뭐 바로 옆에 천왕이나 온수 있지만 사실 천왕하고 온수는 광명하고 시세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습니다. 그 지역은 차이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핫한 지역이 바로 위쪽 연결되어 있는 구로구 개봉동, 개봉동 지역이, 아, <laughs> 제가 결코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
네. 네네. 네. 네. 네네. 개봉동 얘기가 또 나오네요. 네네. 네네. 네네네. 뭐 그 부분은 듣는 회원님께서도 알아서 뭐 잘 들으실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 어, 결론적으로 봤을 때 광명에서 지역을 더 넓힌다고 했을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광명시도 실입주금이 일억 이상은 필요하시게 되는데 그보다 이제 부족하시고 무난하게 분양을 받기 원하신다고 하면 칠 호선 라인 타고 부천에 이제 춘의역 부근 그쪽으로 가면은 실입주금 뭐 팔천 이하로 가지고 계셔도 아직까지는 부천시 지역은 담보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어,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부담 없이, 한 달에 내는 금액 부담 없이 가시기는 정말 좋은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어느 한 지역을 고집하기보다는 내가 출퇴근하는 시간이 조금 멀어진다고 해도, 어, 좀 고려를 꼭 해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꼭 우리가 지금 광명을, 광명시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는 꼭 이 말씀은 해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회원님들한테 눈을 조금, 조금만 돌려보면 내 주거 환경이 굉장히 쾌적하고 편안하게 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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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광명시에 대한, 어, 설명을 드려봤고요.
어, 다음에는 뭐 어느 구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조만간에 한번 뵈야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조금 더 잘생긴 얼굴로 만나 뵙는 걸로 약속드리고, 네, 이만 광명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